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네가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아멘.
야곱은요, 외삼촌 라반 몰래 자기의 아내와 자식들과 자기가 품삯으로 받기로 한 가족들을 데리고 외삼촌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외삼촌 라반은 자기의 형제들을 데리고 야곱을 쫓아왔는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이 라반의 꿈에 나타나 하시는 말씀이 절대로 야곱에게 선악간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잘 알고 있었던 라반은 하나님이 두려웠고 그런 하나님과 늘 동행했던 야곱이 사실은 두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가 난 라반은요, 야곱을 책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때문에 더 이상 야곱을 붙잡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삼십 절입니다. 이제 네가 너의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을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라반은 야곱에게 야곱이 고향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은 옳은 일이라고 인정해 주었지만요, 왜 자기의 신 드라빔을 훔쳐갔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이에요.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이 라반이 섬기던 우상신 드라빔은요, 사실 라헬이 아무도 몰래 아버지 라반에게서 훔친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요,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라반에게 아주 당당하게 하는 말이, 우리 가운데에는 드라빔을 훔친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만약 발견되면 훔친 그 사람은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고 외삼촌의 가축이나 재산이 있다면 모두 가져가라고 말하고 있는 야곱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라반은 야곱의 장막과 레아의 장막을 다 뒤져보고 두 여종 빌하와 실바의 장막도 다 뒤져보고 찾지 못하다가 마지막으로 라헬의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라헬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라반에게 이 라헬이 하는 말이 마침 생리가 있어서 일어나 아버지를 맞이할 수가 없으니 화내지 마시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여성의 생리는 부정함을 의미했기 때문에 라반은 라헬의 말에 순수히 따랐습니다. 그러나 사실 라헬은 생리 중이 아니었고 낙타의 안장 아래에 드라빔을 숨겨놓고 그 위에 앉았던 것인데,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생리 중이라고 라반에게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라반은 모든 장막을 다 뒤졌지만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라헬이 야곱 몰래 드라빔을 훔친 것이 우연이었을까요? 또 이 드라빔을 훔친 사건이 결국은 어떤 일로 이어지게 될까요? 그것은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야곱 몰래 라헬이 이 라반의 드라빔을 훔친 것은요, 야곱도 모르고 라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몰랐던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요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라헬이 이 드라빔을 훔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그 전에는 모르다가 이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순간 알게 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미 라헬이 드라빔을 훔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랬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크시고 우리의 생각은 여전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 믿음으로 바라보며 섬기는 거죠.
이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 하면요, 가장 안전한 섭리로 우리를 이끌고 계시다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아주 섬세하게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며 그 어떤 실수도 하지 않으시며 가장 완벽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을 갖는 것뿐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요, 이 믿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넣어주시니 이보다 더 안전한 삶이 있을까요? 저 여러분이 이토록 가장 안전한 삶의 발걸음을 오늘도 내딛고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위기나 위험이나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철저한 계획 가운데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인도하심이 내 삶에 충만하다는 그 안정감으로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